고민이 깊은데요. 자신만의 콤플렉스 때문에 마음껏 웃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수정을 하면은 아, 오른쪽 좀 올렸네요.
응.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만족 못하면은 좀 계속 그거에 대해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음.
내가 만족하려고 그냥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처음에 입 벌리셨을 때는 좌측으로 많이 빠지셨는데 제가 지금 확인 여기 보세요.
중학교 때부터 얼굴 균형이 비뚤어지기 시작했고 점점 더 심해졌는데요. 과연 허다령 씨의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요?
왼쪽 콧망울이 오른쪽보다 더 낮게 있으시고 콧망울도 훨씬 크게 좀 밑으로 내려가 있고요. 입술 라인도 왼쪽이 더 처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좌측으로 떨어져 있는 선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왼쪽 얼굴이 아래로 떨어져 있고 반대로 오른쪽은 위로 올라가 있는 이제 이쪽으로 상하 높이 차이가 좀 많이 있으신 얼굴이세요.
스플린트를 착용해 턱관절을 보호하고 턱 중심이 맞지 않은 것을 개선해주는데요. 약침은 액이 혈 위에 주입돼 순환을 개선하고 대사작용이 활발해지면서 체지방과 노폐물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얼굴을 축소하는 효과가 있어 안면비대칭 교정에도 좋죠.
비대칭으로 이제 한쪽에 얼굴에 지방이 더 많이 쌓여 있다거나 얼굴에 부종이 심한 경우에 그것들을 사이즈를 줄여주는데 윤곽약침을 이렇게 맞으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개골, 천골, 뇌, 뇌척수액, 경막으로 이루어진 두개천골계는 신경, 근육과 결합조직 등 우리 몸의 정상 기능을 유지하는 핵심 체계입니다. 두개천골계 기능에 이상이 오면 전신의 불균형을 유발하는데요. 수기요법으로 두개천골계를 호흡과 함께 자극해 정상 순환을 유도합니다. 안면비대칭 교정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suture가 이런 식으로 다 뼈들 조합이 이제 suture라는 봉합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호흡하면서 이제 운동성을 주게 되면 여기 이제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코를 통해 풍선을 삽입해줍니다. 내부에서부터 직접 접형골을 교정해줍니다.
음, 들어가시고
접형골에 영향이 큰 비대칭의 경우, 그리고 휜 코로 인한 비염 등의 경우 등 풍선요법이 도움이 되는데요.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둘,
풍선요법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꾸준히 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쪽이 아래로 처져 있던 허다령 씨, 치료를 이어오면서 좌우 대칭이 바르게 맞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격 자체가 중심, 이제 경추 중심선에 맞게 되면 이제 제일 얼굴이 작아지는 얼굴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대칭이신 분들이 가장 먼저 이제 좋아진다고 느끼시는 게 얼굴이 좀 갸름해졌다, 이제 이뻐졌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이제 골격 비대칭이 좀 개선됐을 때.
치료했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사진을 좀 비교해서 봤을 때는 이제 많이 좋아졌구나.
음.
좀 더 선해진 것 같아요.
선해졌다. 착해졌다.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부드러워졌다. 음.
최용 씨.
왼쪽 턱이 더 커 보이는 것이 늘 신경 쓰였는데요.
제가 오른손을 다쳤는데 오른손을 이제 거의 사용을 못하고 왼쪽만 거의 사용하거든요. 뭐 거의 실상을 다 쓰다 보니까 음 이쪽은 이제 근육이 거의 없고 이제 왼쪽에만 근육이 많다 보니까 한쪽이 좀 몸이 쏠리는 것 같기는 해요.
최용 씨는 어릴 적 사고로 한쪽 손으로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정님이 처음에 제일 고민이셨던 게 아무래도 턱이 수는 있어요.
오랜 시간 왼쪽만 사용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몸의 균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래 작으시지만 더 이제 균형을 잡게 되면 얼굴, 이제 특히나 이제 입술이 많이 우측으로 이동돼 있고 코도 오른쪽으로 같이 떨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오른쪽 얼굴에 대해서 이제 왼쪽 얼굴이 더 이제 좋아 보이시는 경우고요. 그래서 위에서 혹은 아래로 봤을 때도 오른쪽으로 치우쳐 계신 게 좀 많이 두드러져 있어요. 이제 신체 균형이 한쪽이 좀 밸런스가 깨진 부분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허리가 요추전만 형태라든지 이제 어깨 쪽 근육이 많이 굳어 계시고 척추 기립근상으로도 좌우 좀 밸런스 차이가 안 맞으셨거든요. 그래서
척추 기립근이란 척추뼈를 따라서 길게 세로로 뻗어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척추를 바로 세워주고 몸의 중심축을 잡아주는 중요한 근육이죠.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주고 바로 잡아주는 것으로도 많이 좋아집니다.
이제 몸의 밸런스도 바뀌고 해갖고 뭐 실상에서도 좀 음, 괜찮아졌고 또 이게 균형이 맞으니까 몸의 통증도 이제 완화되고 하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일 년 정도 치료를 이어가고 있는 최용 씨. 오늘은 손을 이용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정상 리듬으로 회복시켜주는데요. 조금씩 몸의 균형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통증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매선요법으로 안면 비대칭을 교정하는데요. 한의학에서 사용되는 매선요법은 심장수술에 사용되는 피디오라는 흡수 봉합사를 피부 밑에 넣는 방법입니다. 비대칭을 유발하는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조절해 정상 위치로 회복을 돕는 시술이죠. 약화된 근육을 강화시키고 단축된 근육을 풀어 안면 구조를 조화롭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뼈를 특별히 자르거나 하지 않아도요, 이제 균형을 갖게 되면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뼈가 발달, 이게 돌출된 정도도 줄어들게 되고요. 결국에 그쪽 근육이 많이 비대해 있거나 이제 그쪽으로 지방이 많이 쌓여 있는 부분도 있어서 그것까지도 이제 같이 좀 개선하게 되면 이제 얼굴이 좀 작아질 수가 있죠.
입과 턱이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간 상태였던 최용 씨. 바르게 교정하면서 얼굴이 갸름해졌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미용적인 것도 좀 도움을 받으셨지만 일단 턱에서 소리 나시는 거에 대한 불편감은 지금 거의 없으시고, 네, 그다음에 어깨 통증도 괜찮아지셨고, 그다음에 소화불량이나 생리통 같은 어떤 내부 문제도 좀 지금 옛날보다는 많이 편해지셔서 네, 컨디션도 좋아지신 것 같으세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원래 제 모습에서 좀 더 더 보현의 자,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게 그게 참 장점이 있고, 또 이것도 치, 치료를 받는데 오래 걸리긴 하지만 뭐 이제 치료 받는 다음 날도 뭐 크게 이상은 없으니까 예, 그런 점에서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우승화 씨는 양쪽 입꼬리의 높낮이가 서로 다른데요. 웃을 때 비웃듯이 한쪽 입꼬리만 쉽게 올라가
생활하면서 나쁜 자세들, 이제 삐딱하게 앉아있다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 한쪽으로 씻거나 한쪽으로 턱을 괴는 습관들도 영향을 주고요. 외상으로 인한 근육 손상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측만증이나 휜다리 같은 체형 불균형으로 이제 비대칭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런 후천적인 원인들이 중요한 이유는 그 증상들을, 비대칭 증상들 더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치료할 때 그것들을 개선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닌 다양한 경추의 트럼도 치료를 받은 우승화 씨, 많은 변화가 생겼죠. 웃을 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갔던 증상이 사라지고 높낮이도 교정됐습니다. 선천적으로 휘어졌던 코도 바르게 펴지면서 자신감도 되찾았는데요.